바나듐, 이름은 낯설지만 건강과 꽤 밀접한 원소입니다. 주로 합금이나 산업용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우리 몸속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나듐은 인슐린처럼 작용해서 혈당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고 또한 뼈 건강, 콜레스테롤 개선, 심지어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일반 식품에서 바나듐을 충분히 섭취하기는 어려워요. 주로 해조류, 버섯, 콩류 같은 식품에 미량 들어있고 보충제 형태로도 판매되고 있죠. 주의할 점도 있어요. 과도한 섭취는 복통, 구토, 간 신장 손상 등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보충제를 사용할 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는 게 중요합니다. 바나듐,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건강 관리에 관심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성분입니다. 단, 언제나 적정량, 건강은 균형에서 시작되니까요.